최근에 나는 오래된 농담을 들었다. 그 농담은 정말 웃겨서 친구들과 함께 따라하고 있었다. 그 농담은 시대에 관계없이 사람들을 웃게 만드는 힘이 있는 것 같다. 그 농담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확 풀리고 기분이 좋아진다. 정말 오래된 농담이지만 여전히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는 모습을 보니 감탄을 금할 수 없었다. 오래된 농담이지만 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 알 수 있었다. 간만에 오랜만에 들은 오래된 농담은 마치 옛날 익숙한 노래를 듣는 것처럼 편안하고 따뜻한 느낌이었다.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그 농담은 정말 오래된 만큼 소중한 것 같아서 잊혀지지 않을 것 같다. 오래된 농담. 회화나무 그늘 몇 평 받으려고 언덕길 오르다 늙은 아내가 깊은 숨 몰아쉬며 업어달라 조른다. 합환수 가지 끝을 보다 신혼의 첫밤을 기억해낸 늙은 남편이 마지못해 업는다. 나무 그늘보다 몇 평이나 뚱뚱해져선 나 생각보다 무겁지? 한다.
그럼 무겁지. 머리는 돌이지. 얼굴은 철판이지. 간은 부었지. 그러니 무거울 수밖에.
굵은 주름이 나이테보다 더 깊어 보였다. 굴참나무 열매 몇 대 얻으려고 언덕길 오르다 늙은 남편이 깊은 숨 몰아쉬며 업어달라 조른다. 열매 가득한 나무 끝을 보다 자식 농사 풍성했던 그날을 기억해낸 늙은 아내가 마지못해 업는다. 나무 열매보다 몇 달이나 더 작아져선 나 생각보다 가볍지? 한다.
그럼 가볍지. 머리는 비었지. 허파엔 바람 들어갔지.
양심은 없지. 그러니 가벼울 수밖에.
두 눈이 바람 잘 날 없는 가지처럼 더 흔들려 보였다. 농담이 나무 그늘보다 더더 깊고 서늘했다.